율법에 숨겨진 복음. 여러분, 오늘 진짜 대박 이야기 해줄게요. 성경책 있잖아요. 우리가 교회에서 매주 보는 이 책 말이에요. 옛날에는 이 성경 한 권 갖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대요. 그것도 무려 오천만 명이나요. 상상이 돼요? 성경 페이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요. 왜 그랬을까요? 그건 이 성경의 진짜 생명의 비밀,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있기 때문이래요. 옛날 옛날 콘스탄티누스라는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했어요. 야호, 드디어 자유다 했는데, 그런데 딱 일 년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로마 제국이 모든 성경을 다 빼앗아서 불태워버렸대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성경, 그거 필요 없어. 나한테만 오면 돼. 미사만 드리면 돼. 교황 말만 들으면 돼. 사람들은 성경 없이 천오백 년을 살았어요. 그런데요, 목숨 걸고 성경을 지킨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요? 이 말씀이 생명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그 피와 눈물 덕분에 지금 우리 손에 성경이 있는 거래요. 그럼 성경에 뭐가 숨어있길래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출애굽기 십구 장을 한번 볼까요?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와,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뭐라고 하셨어요? 내 소유, 내 보물이라고 하셨어요. 온 세상이 다 하나님 것인데 그 중에서 우리를 특별히 꼭 집어서 너는 내 보물이야 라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대요. 거룩하다는 게 뭘까요? 착하게만 사는 거 아니에요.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되다, 빼내다는 뜻이래요. 마치 더러운 흙탕물 속에서 반짝이는 다이아몬드를 건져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찾아내서 쏙 빼내서 특별하게 만들어주시는 거래요. 우리는 스스로 천국에 갈 수 없었어요. 마치 진흙탕에 빠진 사람이 스스로 못 나오는 것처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다. 와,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업어주신 거예요. 우리 생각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뱀의 생각에서 예수님의 생각으로, 세상 생각에서 천국 생각으로. 그게 바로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뜻이래요. 그리고 우리가 제사장 나라가 된다는 건요, 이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는 특별한 사명을 받았다는 거래요. 진흙탕에 빠진 친구를 구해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이미 구출된 사람만 가능하잖아요. 그게 바로 우리예요. 할렐루야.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의 비밀을 보세요. 내 말을 잘 듣고, 딱 이거예요. 진짜 단순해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면 변명하지 말고, 성경 읽을 때 핑계대지 말고, 마음에 감동이 올 때 이유 대지 말고, 그냥 아멘 하고 순종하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다 해주신대요. 하나님은 뭐든지 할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가 생각하지도 상상하지도 못한 엄청난 계획을 갖고 계세요. 오늘 당신도 하나님의 보물이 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찾고 계세요. 너는 내 보물이야. 너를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고 싶어. 너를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 싶어. 오천만 명이 목숨 걸고 지켜낸 이 성경 말씀이 지금 우리 손에 있어요. 천오백 년의 암흑시대를 뚫고 피와 눈물을 통해 우리에게 온 이 말씀이요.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기 때문이에요. 이미 하나님은 독수리 날개로 여러분을 업으려고 준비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보물이 될 수 있어요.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구해줄 수 있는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당신은 하나님의 보물입니다.